네, 안녕하세요. 자, 내일장 공략해야 되는 종목과 최근에 핫한 종목들 전망과 대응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볼 종목은 자, ybm넷. 자, YBM넷은 오늘 상한가 마감을 했는데요. 제가 오늘 카페에서 무료 추천드린 종목입니다. 자, 카페 보시면은, 네, 무료로 추천드린 거고요. 요 최고회원이라고 있습니다. 요 최고회원, 요 댓글, 네, 요 댓글 제가 이제 코멘트를 드리면은 여러분들이 네이버 카페 앱으로 실시간 알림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 제가 오늘 아침에, 네, 그쵸? 이렇게 인사들 나누고 기본적인 가이드들 이렇게 적어드리고 인사 나누고, 그리고 나서, 네, 장 초반에는 조금 관망하자, 네, 관망하고 있다가, 그리고 나서 이제, 네, YBM넷을 7,350원 이하로 사시라고 말씀을 드려서 여기 이제 상승이 나오고, 그리고 뭐 올랐다 내렸다 뭐 그렇게 하다가, 추가 급등이 나오고, 그리고 나서 상한가 마감을 했습니다. 상한가 마감을 했고, 이렇게 오늘, 네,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코멘트에도 있지만 최고회원에서 <clears throat> 자, 무료입니다. 무료. 최고회원에서 제가 그동안에 수많은 상한가와 급등주, 대시세 종목을 허구한 날 잡아드렸습니다. 네, 뭐 오늘뿐만이 아니라, 네, 뭐 하도 자주 있는 일이라서 뭐 그렇게 뭐 감흥이 좀 없기는 하지만은, 자, 제 매매 기법의 맛보기 정도로만 살짝살짝 보여드리는 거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 궁금하신 분들은 요 최고회원 지난 글들 한번 쭉 읽어보세요. 네, 증거 자료들이 다 남아 있습니다. 네, 상한가 허구한 날 잡아드리고, 급등주들 허구한 날 잡아드리고, 네, 아까 전에 저 종목도, 네, 막 급하게 따라 살 필요도 없어요. 그냥 천천히 사도 되는, 네, 제가 호가 상태나 뭐 알림이 울리는 시간차, 여러분들이 주문 넣는 시간차, 이런 것들까지 다 고려해서 생각해서 말씀을 드리는 종목입니다. 지난 글들 다 보시면은 허구한 날 상한가 잡아드리고, 대시세 종목 잡아드리고, 네, 폭등주 잡아드리고, 네. 성공률도 어마어마하죠. 네, 거의 99% 가까운 성공률입니다. 한 1년 반이, 지금 제가 이 최고회원 운영한 지 한 1년 반이 넘었습니다. 1년 반이 넘었는데 한 99% 이상의 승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혼자 주식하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네, 카페 요 최고회원 무료니까요. 무료니까 활용하셔서, 혼자서 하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조금이나마, 네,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카페는 어떻게 오시냐 하면 네이버의 인베스트와이즐리 아니면은 주경 주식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네, 이 주경은 제 본명입니다. 제 본명이고요. 제 이름이 이주경이고요. 저는 카페에서 본명도 공개하고, 그리고 전화번호도 몇십 년간 사용한 전화번호 공개하고, 얼굴도 공개하고, 자, 그리고 카페에 단 한 건이라도 조작이 있다면, 네, 즉각 카페를, 네, 폐쇄하겠다고 회원분들하고 약속까지 했습니다.
그만큼 정말로 투명하게 운영하는 카페고요. 우리 카페는 뭐 수익 난 것만 올려라, 손실 난 건 뭐 감춰라 이런 거 없습니다. 그냥 무조건 그냥 매매일지 잘못한 거 잘못했다고 올리고, 잘한 거 잘했다고 올리고, 오히려 잘못한 걸 올림으로 인해서 반성하면서 자기 자신이 더 발전된다. 요런 취지의 카페입니다. 그래서 우리 카페는 주식 공부 방법을 알려주는, 다 같이 공부하는 카페고요. 공부하시면서, 조금이나마 이제 도움이 되시면은 이제 제가 추천드리거나 우리 카페 더버프 제휴 사이트 더버프 매니저님들이 추천해 주시는,
시간외 단일가 매매 시작되었습니다.
네, 지금 되시네요. <laughs> 네, 더버프 매니저님들이 추천 주시는 종목들을 활용하시면 되고요. 자, 우리 카페에 이렇게 좋은, 자료들이 많이 있어요. 무료로도 이용할 수 있는 자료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기 주경 주식공부TV, 주식공부 자료 게시판이라고 있습니다. 요거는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과거부터 쭉, 얼마 되지도 않아요. 양이. 쭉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좀 어떤 종목을 선정을 해야 되는지, 언제 사야 되는지, 언제 팔아야 되는지, 이런 거를 혼자서 스스로 판단하실 수 있을 정도의 최소한 중수 이상의 주식 실력은 장착하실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요 공부 자료 보시면서 공부도 많이 하시고요. 현재는 무료입니다. 무료로 자료 공개를 하고 있는데 이게 조만간에 유료로 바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시간 되실 때 미리미리 좀 공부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 종목 오를 것 같아요. 관심 종목 공유 게시판, 우리 카페 고수분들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종목들 많이 공유해 주고 계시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꿀팁과 노하우 공유 게시판, 요 게시판도 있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최고연, 최고연 급등주, 댓글 추천, 여러분들이 휴대폰으로 실시간 알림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아까 전에 ybm넷 상한가 같고요. 그리고 이 상한가 가고 급등 나오는 종목 허구한 날 잡아드립니다. 그래서 많이 많이 놀러와 주시고, 그리고 매주 일요일 밤 9시에는 <clears throat> 차기 대박주 공개 방송과 그리고 이제 주식 스킬을 향상할 수, 기술을, 매매 기법을 향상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공부 자료들 강의해드리고 있습니다. 어젯밤에도 진행을 했고요. 어젯밤 강의, 어제 좀 공부 강의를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는 아무래도 우리 카페에서 조금 많이, 종목들을 봤을 때 좀 시야가 좋아진다. 자, 어젯밤에 유튜브 라이브 방송 보신 분들, 어떻게 시장이 조금 다르게 보이시나요? 종목들 요리가 좀 더 쉬우신가요? 그죠? 이게 회원분들이 답변을 주셨고, 네. 자, 그리고 오늘 네, ybm넷은 제가 VIP에서도 추천을 드렸습니다. VIP에서도 추천을 드렸고, 우리 제휴 사이트 더버프, 네, 제휴 사이트 더버프 그 유료 컨텐츠도 있어요. 네, 유료 컨텐츠도 있는데, 자, 뭐 굳이 유료 이용하실 필요 없으시고요. 자, 무료로도 여러분들 좋은 정보 많이 알아가실 수가 있으니까는 여러분들, 네, 카페 네이버에 인베스트와이즐리, 네, 인베스트와이즐리 아니면은 주경주식, 네, 주경주식 카페 이렇게 검색해서, 네, 놀러 오시면 됩니다. 자, 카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네, 무료니까요. 무료로도 여러분들 많이 이용하실 수, 네, 좋은 정보 알아가실 수 있습니다. 네, 카페 많이 많이 놀러와 주시고요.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이어서 가보겠습니다. 카페 이야기 이제, 네, 많이 했고, <laughs> 네. 자, ybm넷 어떻게 될 거냐. 자, 지금 여러분들 알고 계시겠지만은 이태원 그 클럽 확진자, 그죠? 그 클럽 확진자 때문에 지금 코로나가 다시 조금 확진자들이, 네, 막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안 좋은 사태입니다. 근데 지금 이제 조금, 네, 확진자 수가 줄어들면서 이제 개학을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그죠? 개학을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그 확진자가 이태원 발로, 네, 확진자가 다시 발생이 되면서 개학을 다시 연기해야 된다. 이런, 네, 목소리가 그 청와대 청원도, 네, 발생이 됐고, 그런 목소리들이 높기 때문에, 개학 연기에 대한 기대감이죠. 네, 그래서 온라인 교육 관련주 ybm넷, 그리고 저기 뭐야, 메가엠디, 네, 메가엠디, 그리고 또 뭐야, 아이스크림에듀, 네, 그리고 또 뭐야, 뭐 엔니 능률, 그쵸? 엔니 능률, 뭐 등등, 네, 이렇게 좀 교육 관련주들이, 온라인 교육 관련주들이 올랐는데요. 자, 여러분들 기억하실 겁니다. YBM넷은 예전에 여기서 한번 제가 추천드리고 요때 팔아먹고, 네, 당분간 보지 마라. 그쵸? 그리고 여기서 추천드리고 다시 여기서 팔아먹고 당분간 보지 마라. 네, 그쵸? 이거 두 번인가 세 번인가 해먹었을 거예요. 두 번인가 세 번인가, 요때부터네. 한 번, 두 번, 세 번 해먹었어요. 이미 크게 해먹었습니다. 근데 오늘 또 샀어요. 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뭐 아실 겁니다. 자, 주가의 역사는 반복됩니다. 자, 개학 연기 발표되면 하락, 발표되면 하락, 발표되면 하락이에요. 내일, 예, 연기 발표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하락입니다. 재료 소멸이에요. 개학 연기가 돼도 하락, 안 돼도 하락. 아시겠죠? 그래서 이거는 내일 아침에 이왕이면 수익 실현 하시는 거를, 네, 추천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어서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유비케어. 네, 유비케어 보겠습니다. 유비케어. 자, 유비케어는, 그죠? 원격 진료 관련해서 최근에 멋진 상승을 보였어요. 그리고 나서, 네, 어제 상한가 마감, 아니, 금요일이죠. 상한가 마감. 자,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시가가 굉장히 중요하고, 그리고 이 전고가 중요하다 그랬죠. 이거 돌파 나오면은 추가적인 슈팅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네, 불과 며칠 안 된 영상입니다. 금요일날 올려드린 영상이에요. 그죠? 근데 오전에 슈팅 빵 나오고 나서, 네, 그죠? 거기서 챙겨야죠. 네, 그러면서 윗꼬리 달고 내려오죠. 자, 단기적인 조정이 예상이 됩니다. 네, 그동안의 상승이 좀 너무, 너무 많이 나왔고, 네, 장기적인 그 조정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뭐 단가 좋게 보유하고 계신 분, 네, 좋게 보유하고 계신 분이나 뭐 보유를 하시는 게 좋다. 이거는 제가 알기로는 아마 단기 가격 걸릴 거예요. 네, 제가 알기로는 뭐 아니면은 뭐 모르겠습니다. 제 분석에 의하면 단기 가격 걸릴 것 같은데, 네, 어쨌든 이거 단기 조정이 좀 예상이 되니까 조심하시는 게 좋고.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자, SK바이오랜드. 자, SK바이오랜드 보겠습니다. SK바이오랜드. 자, 잠시만요. 네, 이어서 가겠습니다. 네, 전화가 잠깐 와가지고. 자, <clears throat> SK바이오랜드, 네, 최근에 좋아요, 그죠? 상승 나오고 이틀 조정했다가 오늘 다시 상승 나오고요. 윗꼬리 좀 달기는 했는데, 자, 추세 좋고요. 추세 좋고. 자, 근데 수익 관점으로 지금 진입은 조금 애매합니다. 지금 조금은 애매하고, 네, 요거는 단기 데이 트레이딩용으로만, 네, 보시는 게 좋다. 네. 아니면은 요 추세 매매 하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네, 분할로, 네, 한번 모아서 툭툭툭 하면서, 네, 그런 식의, 네, 공략 전략이 좋겠고요. 자, 그리고 잠시만요. 이게 왜 어렵대? 이어서 보겠습니다. 자, 알테오젠. 자, 알테오젠. 자, 알테오젠이 오늘 미쳤습니다. 18만원까지 상승이 나왔는데, 저는, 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요 15만원 저항이 좀 예상이 된다, 좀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뭐 그냥 그거 무시하고, 네, 그냥 그거 무시하고 그냥 상승이 나와버렸습니다. 저는 지금 구간은 overshooting 구간이라고 봅니다. 네, overshooting 구간이라고 봅니다. 단기 조정이, 네, 예상이 된다. 자, 그리고 HLB 보겠습니다. 네, HLB. 자, HLB 같은 경우에는 뭐 예전부터 계속 말씀드렸지만, 자, 추세 돌리고 나서 추세 매매하면 된다. 그죠? 조금 많이 빠지면 툭툭 모아놨다 빵 오르면 수익 챙겨오면 된다. 그죠? 네.
빠질 때 그냥 툭툭 모아놨다 수익 챙기고, 툭툭 모아놨다 수익 챙기고, 툭툭툭 모아놨다 수익 챙기고, 네, 툭툭 모았다 수익 챙기고, 자, 또 툭툭 모았다 수익 챙기고, 똑같아요. 계속 이런 흐름은 될 겁니다. 파동을 그려가면서 우상향 흐름이 지속적으로 좀 나와주면 좋은데, 요거는 네, 이렇게 아시겠죠? 많이 빠지면 툭툭 모았다가 한번 빵 오를 때 파는 그런 식의 종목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자, 셀트리온 헬스케어. 자, 답답한 종목입니다. 그냥 하지 마세요. 네, 하지 마시고. 자, 그리고 씨젠. 자, 씨젠 같은 경우에는 오늘 그 이제 주말 사이에 이제 코로나 확진자 때문에 오늘 갭상승해서 이제 이렇게 조금 밀려가지고 마감이 됐는데, <clears throat> 아무래도 뭐 씨젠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뭐 진단키트 있죠. edgc, 그리고 뭐 미코, 뭐 그리고 오상, 아이고, 미코, 그리고 뭐 오상, 자이엘 등등, 네, 요 진단키트 관련주들. 자, 요런 종목들 아무래도 <clears throat> 확진자 뉴스가 좀 많이 나오거나, 네, 아니면은 그 해외 수출이라든지 뭐 이런 무슨 이 진단키트 계약, 대형 계약 이런 게 나왔을 때 단기 데이 트레이딩용으로만 보시면 좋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네, 메가엠디도 아까 설명드렸고, 자, 두산솔루스 한번 네, 이야기하겠습니다. 자, 두산솔루스는 뭐 아까 전에 카페에서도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제 VIP 종목입니다. VIP 종목. 그래서 두산솔루스는 요때부터인가? 네, 요날부터일 거예요. 요날부터 계속 모아왔습니다. 네, 계속 모아오다가 오늘 이제 상승이 나온 건데, 아무래도 두산그룹의 그 자구책이라고 해야죠. 네, 이제 알짜 회사들을 팔아가지고, 네, 좀 재정 상태를 좀 건전하게 하겠다. 뭐 그런 관련해서 이제 두산솔루스 매각 기대감에 이렇게 상승이 나온 건데, <clears throat> 앞으로도 좀, 네, 계속, 네, 좋은 상승 시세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요즘에 이제 매각, 네, 매각 관련된 그 종목들이 아주 좋죠. 네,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이 두산솔루스, 그리고 그 같이 또 뭐야, 두산솔루스랑 같이 움직인 게 두산퓨얼셀, 그죠? 두산퓨얼셀 오늘 상한가 갔는데 이것도 앞으로도 네, 좋은 시세가 기대가 됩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clears throat> 자, 오픈베이스. 자, 오픈베이스. 자, 윗꼬리 좀 달았고요. 자, 단기 상승 너무 나왔습니다. 그죠? 오픈베이스랑 그리고 또 뭐 있더라? 오늘 이슈가 됐던 게, 네. 이 뭐야, 디지털 뉴딜 관련해 가지고, 네, 같이 움직인 종목 요거랑 뭐 데이타솔루션, 네, 데이타솔루션, 그죠? 네, 그리고 소프트센, 네, 소프트센 등등. 자, 그 정부의 디지털 뉴딜 관련해가지고, 네, 이게 좀 상승 시세가 나온 건데, 자, 단기 너무 올랐습니다. 네, 단기 조정 나올 겁니다. 그만 보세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아난티, 뭐 답답한 흐름이죠. 요거는 뭐 이슈거리, 센 이슈거리 나오기 전까지는 보지 마십시오. 아시겠죠? 아난티, 뭐 대아티아이 등등. 자, 그리고 파미셀. 자, 파미셀 오랜만에 좀 하락이 많이 나왔는데, 요거는 아무래도 렘데시비르 관련해서 좀 호재가 나오기를 기대를 해야 되겠죠. 자, 요것도 여러분들 보유하신 분들은 절대 가격 꼭 정해 두시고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알서포트. 자, 알서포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상승 추세 흐름 좋습니다. 추가적인 슈팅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네, 이렇게 보여집니다. 패턴이. 자, 그리고 이어서 유한양행. 자, 유한양행은 제가 그 일요일 밤, 네, 일요일 밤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추천드린 종목인데요. 그죠? 요때 추천드렸어요. 그때. 그리고 나서, 네, 상승 좋죠. 뭐 앞으로도 좋은, 네, 상승 흐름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리고, 네, 가비아. 자, 가비아까지만 볼까요? 가비아. 자, 아직 죽은 건 아니에요. 아직 종목이 죽은 건 아닌데, 자, 윗꼬리를 자꾸만 달고 있습니다. 찝찝하죠? 자, 스윙 흐름은 그만 보시고, 네, 요것도 아무래도 가비아도, 네, 뭐, 온라인 그, 뭐, 클라우드, 뭐 그런 홈페이지 뭐 이런 것들, 그죠? 온라인하고 관련된 업이잖아요. 그죠? 이것도 디지털 뉴딜, 네, 그리고 뭐 코로나 때문에 뭐 온라인 쪽, 네, 그런 걸로 이제 상승이 나온 건데, 요것도 뭐 강력한 호재 뉴스가 있지 않는 한은 단기 데이 트레이딩용만 보시고, 그리고 네, 스윙으로는 이제 슬슬, 네, 차익 실현을 나서시는 게, 분할 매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clears throat> 한국알콜, 네, 여기까지만 볼까요? 한국알콜. 자, 한국알콜. 자, 한국알콜. 자, 요거는 <clears throat> 그 최근에 오른 거는 계약을 한다라는 기대감에, 네, 계약을 한다라는 기대감에 전국에 이제 뭐 학교 소독제 비치라든지 뭐 그런 건데, 자, 코로나 예방 관련해서 코로나 확진자가 지금 이태원발 확진자가 갑자기 또 많이 발생이 돼서 오늘 이렇게 상승이 나온 겁니다. 아시겠죠? 요것도 이제는 그런 코로나 관련 뉴스에, 네, 좀 그런 코로나 뉴스가 조금 심각한 뉴스가 나왔을 때만, 그때만 좀 보시는 게 좋다. 아시겠죠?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잠시만요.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우리 카페는 네, 뭐 손실 난 건 감추고 뭐 수익 난 것만 올리고 뭐 이런 카페 아닙니다. 있는 그대로 손실 난 거, 수익 난 거 그냥 전부 다 올리는 카페인데, 자, 최근에 보십시오. 최근에 보세요. K님, 주경님, K님, 중현님, 윤호님 등등. 네, 수익자랑 일지는 뭐 말도 못합니다. 말도 못해요. 자, 우리 카페는요, 알바, 바람잡이 단 한 명도 없습니다. 네, 순수한 회원분들께서 직접 네, 올려주시는 거고요. 네, 뭐 아까 전에 공지사항 보셔서 아시겠지만 우리 카페는 바람잡이, 알바 이런 거 있으면은 카페 그냥 없애버릴 겁니다. 카페 그냥 없애버릴 거예요. 네, 회원분들이 올려주시는 거고, 여러분들 뭐 대형 카페 사이트 가보세요. 뭔가 바람잡이 알바들이 이제 군중심리 이용해서 막 이제 회원가입 시키려고 하는데, 자, 우리는 네, 그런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공부하셔서 진정 네, 성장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진정 성장을 좀 하시고, 그리고 이제 카페 무료 자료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네, 무료 자료들로 여러분들이 조금이나마 주식 투자로 네, 성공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카페는 네이버에 인베스트와이즐리 아니면 주경주식 이렇게 검색하셔서 오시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